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준명입니다. 오늘 리얼타임 루틴에서 타겟팅해볼 부위는 어깨와 가슴인데요. 파이크, 배밀기, 와이드, 레귤러 이 네 가지 푸시업을 한 세트로 묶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각각의 동작들을 다섯 개씩 나눠서 총 스무 개로 만들어 볼 거고요. 그걸 총 네 세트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시작 전에 각각 푸시업 자세들을 확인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파이크 푸시업 자세입니다. 자, 먼저 두 발을 완전히 모아주셔도 되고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셔도 되는데, 여기서 최전굴 자세로 내려간 다음에 앞으로 크게 한 걸음 정도 나와주시고요. 자, 여기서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머리를 약 사십오 도 각도 앞으로 기울여 주면서 푸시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배밀기는 푸시업 자세에서 두 발도 어깨 너비를 살짝 벌려주시고요. 내 머리가 바닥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올라오고 왔던 방향으로 다시 뒤로 빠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와이드 푸시업은 일반 푸시업 자세에서 약 일 점 오 배 정도 더 넓게 바닥을 짚어주시고 팔꿈치는 몸 안쪽으로 모으는 게 아니라 약 옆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살짝 벌려주고 어깨 날개뼈는 약간 후인 잡아주면서 이 가슴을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푸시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마지막 네 번째 레귤러 푸시업은 와이드 푸시업에서 아주 약간만 더 거리를 좁혀준 다음에 팔꿈치 각도는 사십오 도 각도로 똑같이 유지하면서 마찬가지로 가슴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아주 깊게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파이크와 배밀기는 regression 동작이 따로 없고요. 이 와이드와 레귤러 푸시업은 무릎 푸시업으로 난이도를 조금 낮춰서 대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십 초 뒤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자, 그럼 첫 번째 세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크 다섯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배밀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이어서 와이드 푸시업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으로 레귤러 푸시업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이어서 쉬는 시간 일 분 삼십 초 동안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저번 주 루틴은 다소 쉬운 느낌이었는데 오늘 루틴은 저도 아직 첫 세트 끝났는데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좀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라서 삼십 초 정도 저번 주보다 더 여유롭게 쉬어주도록 할게요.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이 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파이크 다섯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이어서 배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 세 번째 와이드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레귤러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일 분 삼십 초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 와, 이거 벌써부터 느낌이 확 오네요, 진짜. 아, 이번 거 쉽지 않은데? 아, 원래 오늘은 세트 수가 좀 적어서 쉬는 동안 좀 말을 많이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힘들어서 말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제가 말을 계속하면서 운동까지 이어서 하면은 제가 숫자를 못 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짧게 짧게 좀 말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하, 자, 여러분 이제 슬슬 삼 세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파이크 다섯 개. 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이어서 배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으로 와이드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레귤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일 분 삼십 초 휴식.
여러분 죄송한데요, 지금 마지막 한 세트 남았잖아요. 근데 마지막 세트는 제가 초를 못 쓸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마지막은 뮤직 감상하면서 같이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운동 도중에 좀 힘든 내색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안 하려고 해도 이게 뭔가 표정으로 좀 많이 드러날 것 같아요. 아, 되게 힘드네. 자, 마지막은 초를 안 세는 대신에 템포는 최대한 그대로 유지하면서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지 않게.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자, 그럼 마지막 사 세트 준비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파이크부터 다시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자, 다음 바로 배밀기 들어갈게요.
One, two, three, four,
자, 다음에 와이드 푸시업 들어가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자, 마지막 레귤러 조금만 더 화이팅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사 세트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들 괜찮으신가요? 저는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확실히 저번 주보다 난이도가 좀 많이 높아서 쉬는 시간을 조금 삼십 초 정도 여유롭게 더 쉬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난이도가 너무 높은 루틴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리얼 루틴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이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